황정호 씨 형 집행정지 심사 언제 하실 겁니까?
아니, 저기.
됐어. 가 있어. 이제 와서 사법연수원 동기덕 좀 보겠다는 거야?
형 집행정지 신청한 지가 벌써 보름이 지났는데요. 형 집행정지 위원장님께서는 알고 계시는가 해서요.
최변, 지금 형 집행정지위원회에서 심사하는 것만 백 건이 넘어.
황정호 씨 췌장암 말기입니다.
그래서 새치기라도 하겠다는 거야?
구급차가 사이렌 켜고 달리는 게 새치기인가요?
응급실에 안 급한 환자가 어딨어. 다른 형 집행정지 신청자들도 중병을 사유로 들고 있어. 우린 그 적확성을 따져야 할 의무가 있고.
절차 뒤에 숨어서 황정호 씨가 어떻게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.
야, 이런다고 세상이 바뀌냐?
뭐?
넌 연수원 수석, 난 차석. 근데 살아온 꼴을 봐. 난 검사장, 넌 그냥 변호사야. 황정호 사건 같은 것들만 줄줄이 맡아서 네가 얻는 게 뭔데? 불쌍한 사람들이 없어졌어?
불쌍한 사람들이 아니라 떳떳한 사람들이었어.
<laughs> 미치겠네. 그래.
회장님께서는 깜빵 변기 더러워서 똥 못 싸도 째깍째깍 시간이 너무 안 가서 오 분마다 시계만 봐도 형 집행정지 병보석에 다 잘도 풀어주던데 그거는 누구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? 자기 양심에 잘 보일 수는 없는 거니?
야, 백 사람이면 백 가지 양심이 있어. 네 양심만 최고라고 생각하지 마.
죽어가는 사람 치료받게 하는 게 사람 양심이야!
말했듯이 절차대로. 가지.
야, 곽문흠!